이거 사봤어요. 에르고 바디 핏 유어 코어 라지 사이즈. 일단 제가 허리가 잘 아프거든요. 그리고 산후 복대로도 많이 쓴다 그러고, 그리고 평소도 많이 하면 허리가 좀 얇아진대요. 어떤 릴스를 보고 샀어요. 출산하고 나면 또 많이 쓰겠지. 아, 아직 임신 안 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한번 평소에도 써보려고. 제가 허리가 많이 아프기도 하고 자세가 안 좋고 그래서 집에서 있을 때도 한번 써보고 하려고 샀어요. 가격이 삼만 얼마던데? 그렇게 많이 비싸진 않다. 이렇게 그냥 하면 되는 건가? 이게 된가? 와! 이렇게 허리를 잡아줍니다. 이렇게 허리를 잡아주네. 이렇게. 어, 내 허리가 이렇게 생겼으면 좋겠다. 음. 허리가 얇아진 후기는 나중에 좀 해보고 해, 알려드릴게요. 열심히 해볼게요. 응?
나쁜 도둑상어 어디로 도망쳤는지 몰라도 꼭 잡아내고 말 거야. 친구들, 우리 같이 도둑 엄마 상어를 먼저 찾아보자. 핑크색과 검은색 줄무늬야. 보자. 도둑 아빠 상어는 파란색과 검은색 줄무늬야. 알겠지?
어딨나 상어, 상어 어딨나 함께 찾아보세요. 내가 망원경으로 한번 살펴볼게. 찾았다! 검은색에 검은색 줄무늬! 어딨나 함께 찾아보세요. 아이스크림? 아니야, 아이스크림은 먹고 싶지 않아. 난 식당을 가려고 다녀왔지. 너도 알아. 그게 아니라 배고픈에 너무 좋아. 정말 찾아봐야겠어. 보내버렸네. 일단 아니? 바이러스 때문에 고마워.
뭐라고? 시시하다고? 넣어야지. 마늘 하나. 그리고 하나, 둘, 하나, 둘, 맛술 하나, 둘, 셋. 플러스 하나, 둘, 넣.
다지스, 생강가루 한 컵, 두 컵 하면은 오백 밀리리터 정도 되거든요. 양파도 조금 썰어가지고 넣어서 같이 졸여주면 단맛이 올라와서 더 맛있죠? 이대로 이대로 이렇게 해서 졸이면 끝! 양념 약간 안 졌으니까 대충 저어줍니다. 물에 담가놨다가 매운기를 살짝 빼줘서 양파를 여기 깔아서 같이 먹을 거예요. 듬뿍 담아가지고. 아, 몇 개는지 까먹었잖아요. 기억났어요. 아, 저는 왜 저래 진짜.
고남이 이상해요. 뭐 한정없이 성나. 어.
그렇게 대놓고 포기하고 그러면 안 돼.
아, 안 보이는데요?
다음부터 내가 진짜 진짜 있지 언니 삼십 분 이게 생각의 차이야, 생각의 차이야.
저 내가 그걸 먹었어요.
그러면 조금 활발하고.
저는 안 되는 애예요. 네, 저는 안 되는 애예요.
인정하면 활발하고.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한 달 이거 들고 누워있나? 한 달 가면 이거 들고 거꾸로 바꿔서 돌리게.
아니 아니 아니.
이거 하면은
아, 이건 좀 반. 아, 삼 킬로그램이면 아니 아니.
이거 손목 운동 정도야?
아, 진짜 너무 덥다. 얼굴 모자 때문에 얼굴 하나도 안 보이겠는데 이거 지금? 그쵸? 얼굴 안 보이지 않아? 좀 보이나? 제가 지금 주원홈트 주원홈트 운동 마치고 집에 가는데 운동 마치고 신랑이랑 먹을 거라고 피자를 시켰거든요. 근데 <laughs> 내가 스트레칭 하면 하는 시간에 스트레칭 끝나기도 전에 그 배달 어플을 켜가지고 보는데 예진쌤한테 딱 걸렸네. 그래서 <laughs> 피자 시킨다고 겁나 <laughs> 피자 왜 먹냐고. 피자! 피자가 지금 집에 오고 있나? 도착했나? 출발한다 문자 저한테 왔거든요. 피자 너무 먹고 싶어. 피자 며칠 전부터 그렇게 먹고 싶더라고요. 힘들어. 이거 오르막길이라서 힘들다. 가서 피자 먹어야지.
맛있다. 이건 신, 도가 신이고 이건 나폴리인데 신이 확실히 진짜 얇긴 얇네. 나폴리도 맛있겠다. 난 나폴리 할까? 근데 신이 바삭한 맛은 있다. 근데 신은 진짜 두 판 먹어도 배 안 부를 것 같은데?
대충 되는데 막 안 되면 이제 그때 다시 해야지.
나 안 보고 싶었어?
응.
<laughs> 야, 거짓말.
<laughs> 많이 보고 싶었지. 혼자 우아하게 그 컵에다가 콜라 마시는 거야?
따라놨잖아, 오빠 거. 왜 그래? 할 수 있어. 이렇게. 신피자 맛있지?
어. 지금 피자가 나아.
이건 나폴리인데 이것도 괜찮아. 이건 완전 바삭한 느낌이고 이건 그래도 조금 피자 먹는 맛이 나. 음, 피자 맛있다. 음.
음. 음, 음. 음. 맛있지?
마녀스프 만들 거예요. 마녀스프. 채랑 지금 얼려놨던 토마토가 있어가지고 아침 소고기도 사놨고 셀이 다 넣고 이거 하나 넣을 거예요. 이거 하나 넣어야지 토마토 맛이 좀 맛있게 되거든요. 야, 이거 다 되겠냐? 어떻게 좀 해봐라. 좀, 좀 냄비 두 개 해야 될 것 같죠? 하, 이 냄비 두 개 해야 될 것 같은데. 냄비 두 개 해야겠다. 짜잔! 어, 오랜만에 칠하는데 화장 한번 해봤어. 오랜만에. <laughs> 여기로 원래 저 안, 안쪽에 있던 거를 이쪽으로 옮겼어요. 향수들을. 이쁘죠? 내 새끼들. 다음에 한번 어떤 향들인지 리뷰를 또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상큼발랄하게.
영양
음.
잖아. 다 안 먹는 애들 있어.
음. 진짜?
음, 다 안 먹더라고. 그리고 내장 좋아하는 애들은 여자애들이 특히나 더 좋아하는 것 같긴 한데 다 회사원이야.
왜 안 먹지? 음. 그쵸? 음. 아, 내장 좋아하는 사람들은
어, 회사원들이 다 먹더라고.
왜 안 좋아하지?
음, 이게 이렇게 나는 고기보다 이게 더 맛있어.
나는, 나는, 음.
그지? 음.
왜? 왜 안 먹지? 없어서 못 먹는가 보다.
음.
음.
하필이면 신랑을 또 그런 신랑을 만나가지고.
음.
음.
둘 다. 남자는 원래 그런가?
몰라. 왜 안 먹는지 모르겠어. 식감이 이상하대.
그러게요. 아, 진짜?
음.
입니다.
야채랑 같이 먹어야 살이 안 쪄.
음. 맞아요.
찍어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 토시살도 먹어야겠다.
음.
어, 더 익히면 질겨져.
음.
섹시 푸드. 섹시 푸드.
음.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이거 먹고 이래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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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음, 맛있는데? 왜냐면 소고기를 듬뿍 넣어서 되게 고소해요. 고기 없었으면 솔직히 이 정도까지 맛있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난 고기가 너무 좋아. 야채도 좋아하는데 고기 없이 야채를 많이 먹으면 싫어. 근데 고기가 조금이라도 있고 야채를 많이 먹으면 좋거든요.